아주 먼 옛날에는 하늘과 땅이 붙어 있었단다. 사람들은 하늘과 땅 사이에 끼어 어둠 속을 기어 다녔지. 그때 마고 할미라는 거인이 천둥처럼 드르렁 코를 골면서 긴 잠을 자고 있었어. 코고는 소리에 하늘에서는 별이 쏟아지고 땅은 쩍쩍 갈라져 사람들은 무서워서 소리를 질러댔어. 마고 할미가 잠에서 깨 기지개를 켜자 우지직 우지직 하늘이 밀려 올라갔단다. 하늘이 높이 밀려나 해와 달이 어둠을 몰아내고. 오색구름이 피어나 큰 비를 내렸단다. 땅에서는 높은 산이 쑥쑥 솟아올랐는데 그건 마고할미의 무릎이었단다. 마고할미는 낄낄낄 웃으며 콸콸콸 오줌을 누웠어. 갑자기 오줌줄기가 강물처럼 밀려와 사람들은 둑을 쌓았어. 마고할미도 돕기 위해 성큼성큼 성큼 바다를 건너 둑을 쌓았지. 그러다 지쳐 한라산을 대고 벌렁 들어놓으니 마고할미의 오른발은 동해의 천벙 왼발은 서해의 천벙 잠겨 출렁출렁 물바다가 되었단다. 사람들은 덮쳐오는 파도를 피해 높은 산으로 올라갔어. 마구 할미가 땅을 손가락으로 죽죽 긁어내리자 땅이 파인 곳은 골짜기, 흙이 쌓인 곳은 산이 되었고 한숨을 내쉬자 북쪽의 산과 언덕이 모두 날아가 버렸어. 만주 벌판은 그렇게 생겨났지. 배가 고파진 마구 할미는 흙, 나무, 바위 등을 가리지 않고 집어삼켰지. 그러다 탈이 난 마구 할미가 입으로 토해낸 것은 백두산 뒤로 쏟아낸 것은 태백산맥이 되었어. 하늘에 닿을 만큼 키가 크고 산도 번쩍 들어 옮길 만큼 힘이 센 마고할미가 우리 산과 들강 바다를 만들었단다.